안녕하세요. 주식임당 율곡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단순한 단기 반등 종목 아닙니다. 2026년 체급이 바뀌는 기업, 지금은 그 상승이 막 출발하는 구간, 이 구간에 들어온 종목 비에이치아이 말씀드려볼게요. 자, 지금 비에이치아이를 안 보면요, 2026년에 왜 그때 안 봤지? 라는 말 나올 수 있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자세한 분석 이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들 신한투자증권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신한투자증권에서 비에이치아이 리포트가 나왔고요. 오늘 이거를 집중 분석해 드릴게요. 핵심은 하나인데요. 비에이치아이는 2026년에 다른 회사가 됩니다. 2026년 예상 매출 무려 1조 원, 영업이익 1,000억 이상, 영업이익률 10% 이상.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매출이 3에서 4천억 이 정도 회사와 1조 원 회사는 시장에서 취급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이거는 성장 기대가 아니라 이미 수주 나왔고 매출 인식되면서 이익으로 연결이 되는 숫자입니다. 자, 왜 비에이치아이야 하는가? 왜 비에이치아이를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포인트는요, 많이 파는 회사에서 많이 남기는 회사, 이렇게 변하는 게 2026년의 비에이치아이입니다. 자, 과거 비에이치아이는요, 매출은 늘어도 이익이 좀 아쉬웠어요. 근데 리포트를 보시면요, 구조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고마진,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고마진 HRSG. HRSG는 배열 회수 보일러라고 하죠. 비중을 확대하고요. 고마진입니다. 그 다음에 중동향, 중동 쪽에 프로젝트 매출 인식 본격화 되면서요, 분기 매출 2천억 원 이상 유지 전망. 여러분들 괜찮죠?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분기 매출이요. 자, 신한투자증권, 신한투자에서 영업이익률 10% 이상을 제시하는 이유는요. 자, 잘 들어보세요. 비에이치아이의 매출이 일회성이 아니라 제품 믹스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자, 왜 우리가 비에이치아이를 선택해야 하는가? 세 번째 말씀드려볼게요. 수주의 풀이 구조적으로 열려 있어요. 가장 중요한 부분 말씀드릴 건데요. 비에이치아이의 수주는 한두 해짜리가 아닙니다. 그렇죠? 국내 노후 석탄 발전, 이쪽이 LNG 쪽으로 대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정책이 있어요. 정책이 중요하겠죠. 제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수주가 또 나오고요. 글로벌 향은 천연가스 발전 쪽이랑 원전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SMR 이것도 중요할 겁니다. 자, 많죠? LNG, 그 다음에 정책, 원전, SMR, 천연가스 너무나 많습니다. 수주가 한두 해가 아니고 소스도 너무나 다양해요. 리포트에서, 신한투자의 리포트에서 강조하는 건 하나인데요. 자, 포인트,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비에이치아이를 2026년 비에이치아이를 관통할 메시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수주가 끊길 이유가 보이지 않는다. 이게 바로 핵심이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겠죠. 수주가 멈추지 않는데요. 와, 이러면 뭐 괜찮겠죠. 주가도 날아갈 가능성이 꽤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리포트에서 이렇게 이렇게 강조하는 점, 우리도 포인트를 잡아서 투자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2026년 수주를, 신규 수주를 2조 원. 자, 어마무시하네요. 2조 원 수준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데요. 이미 많이 오르지 않냐, 이미 많이 오른 거 아니냐, 들어가기 조금 무섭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리포트를 보면요, 아직도 보수적인 valuation을 적용하고 있어요. 자, 2026년 EV EBITDA 기준으로요, 유사 성장 산업 대비 35% 할인 적용을 했습니다. 예, 게다가 할인 적용을 했어요. 보수적이죠? 네. 신한투자증권 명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수주풀 확대가 확인되면 multiple 상향도 가능하다. 그쵸? 그래서 실적의 성장과 value 재평가가 동시에 가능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혹자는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많이 올라왔고 지금권에서 불안하다. 하지만 이 상단에서 다졌습니다. 상단에서 충분히 기간 조정을 거쳤고요. 기간 조정이요. 자, 상단 기간 조정은 아시다시피 위로 다시 출발하는 포인트를 한번 보실게요. 자, 이게 보이실까요? 예. 지금 상단 삼각수렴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삼각수렴의 끝은 바로 분출입니다. 위로 분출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윗꼬리들 지금 분출을 해보려고 하는데 민단 말이죠. 그래서 한 템포 쉬고 그런 타이밍이거든요. 최근에 포스코 DX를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포스코 DX가 계속 상단을 두드렸거든요. 3만원 상단을 두드렸습니다. 두드렸다가 맞고 떨어지고 두드렸다가 맞고 떨어지고 그래서 급등 나왔죠. 이와 마찬가지로 비에이치아이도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드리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쵸? 6만원 위로 두드리는 모습, 두드리는 모습, 두드리는 모습, 그러다가 이제 위로 쏠 가능성이 저는 매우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동의하신다면 자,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고 계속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세요. 네, 좋은 정보 계속 전달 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비에이치아이는 상승을 출발하고 있어요. 이렇게 수렴의 형태 분명히 보이실 거예요. 삼각수렴의 끝은 바로 분출이라는 것도, 분출이 일어나는 것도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런 패턴을 명확하게 만들고 있죠. 예, 이런 모습이 저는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에이치아이는 상승을 출발하는 상단에서 삼각수렴 후에 상승을 출발하는 초입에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분명히 6만원대는 명확한 저항 구간이에요. 6만원대 저항. 자, 이 구간을 거래량 동반 돌파하면서 거래량 동반해서 돌파하면 오늘 어제 포스코디엑스처럼 상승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확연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요, 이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있다. 밀리지 않고 있다. 게다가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바로 이거죠. 자, 이 종목의 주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력이 누군가에 따라 대응이 또 달라지니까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비에이치아이의 주포는 명확합니다. 보시면 신한투자 그리고 NH투자 이렇게 두 세력이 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주포는 신한투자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 신한투자가 다시 본격적인 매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주포가 다시 들어오는 구간, 이게 그냥 나오는 흐름은 아니겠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비에이치아이는 2026년을 향해서 크게 보는 종목입니다. 작게 보지 않아요? 크게 봅니다. 지금은 삼각수렴 마무리하고 다시 출발하는 구간에 와 있습니다. 자, 6만원 아까 말씀드렸죠? 6만원 돌파 시에 시장의 인식 자체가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2026년 상승을 함께 가져가는 관점으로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 동의하시나요? 구독 버튼 눌러볼게요. 자, 물론 주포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해요. 신한투자, NH투자의 매수세가 약해지면요, 경고신호 드릴 겁니다. 경고신호예요. 주의하세요. 지금 주포가 조금 매수세가 약해지네요. 그런 겁니다. 자, 그리고 신한투자, NH가 매도로 전환하면 매도 타점 드리겠습니다. 자, 실시간 수급을 보면서 타이밍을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연락처가 제가 필요하겠죠? 예, 타점을 알려드리려면요. 그래서 010-7730-8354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에이치아이는 이미 숫자로 증명되기 시작한 종목입니다. 지금 보지 않으면 판단이 늦어질 수 있겠죠. 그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수렴 형태를 마무리하는 그러한 자리에 분출을 준비하고 있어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타점 문자 신청해 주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뒷부분 영상도 도움이 됐을 테니까요. 한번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라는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요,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말씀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죠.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저점에서 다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고 있는 다음 사이클은 뭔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어떤 사이클을 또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시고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율곡쌤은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물량 좀 모을게. 좀 기다려. 올리고. 자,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심텍의 주가가 28,000원에서 얼마까지 올랐죠? 맞아요. 초급등에서 147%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휴림로봇은 잭팟이다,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영상 조회수가 적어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지만 저는 이 영상에 1분 13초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라고 하면서 말이죠. 핵심 한번 볼게요. 이제 시작입니다. 자, 3,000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자, 들으셨네요. 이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저는 이게 기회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휴림로봇은 상한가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계속 저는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트렌드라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7730-8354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면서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그렇죠? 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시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요, 여러분이 마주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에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기회를 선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